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이 주신 유일한 구원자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선생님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받습니까? 물으니까 단호하게 한마디로 얘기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뭐 율법을 지켜라, 철학적 진리를 수행해라, 뭐 수도를 해라, 고행을 해라, 선행을 해라, 이런 거 하지 않아요. 주 예수를 믿으라. 할렐루야. 따라서 한번 하겠어요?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구원받는다. 할렐루야. 그런데 예수를 믿는 것은 내가 머리로 내용을 알고 그 다음에 이걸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그런 다음에 입으로 고백해서 공적으로 신앙을 표현하면 구원을 받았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그리고 의롭다함을 받아 고백을 할 때에 구원이 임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예수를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공적 고백을 통해 구원받고 사는 우리 모두 되기 바랍니다. 저기 서 있는 저 친구, 어떤 친구냐면 자기 와이프가 죽어버리고 나니까 숨이 안 쉬어진다고 한 죽어버리고 나니까 이걸 빠져나가 버린 것 같아요. 숨이 안 쉬어졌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숨을 못 쉬고 지금 돌아다니고 있어요. 누가 저 옆에 숨 좀 인공호흡 좀 해줘야 될 것 같은, 숨을 못 쉬고 돌아다닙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생명의 숨이 우리 안에 진짜로 들어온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믿어서 죽을 우리들의 숨이 영원히 사는 생명의 숨으로 바꿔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믿어 구원받으라고 말씀합니다. 기도하겠어요? 끝났나?